안녕하세요. 부동산 대통령티비입니다. 참 오랜만에 수원을 찾았습니다. 그동안 여러분께서 수차례 언제 촬영하냐고 궁금하신 댓글을 올려드린 걸 봤습니다만 저도 먹고 살려다 보니 짬이 없었습니다. 사실 제가 집사람과 함께 어, 부동산 바로 옆자리에다가 치킨 호프집을 열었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요즘 부동산 경기가 영 안 좋지, 안 좋지 않습니까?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는 게 뭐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거래가 없다는 겁니다. 부동산 중개업이라는 업종의 특성상 거래가 없으면 먹고 살기가 힘든 거죠. 그래서 집사람과 함께 생활업종인 치킨집을, 치킨 호프집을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사무실이 꽤 컸, 컸는데 어, 자리가 아까웠던 거죠. 그래서 사무실을 조금 어, 줄여서 비용이 좀 덜 나가는 곳으로 옮기고 그 사무실에 치킨 호프집을 창업하게 되었답니다. 지금 한참 연습 중이고 그리고 메뉴 개발 이런 걸 하다 보니 아, 수원을 찾을 시간이 좀 없었고 그 다음에 드론을 날릴 만한 마음의 여유도 또한 없었습니다. 아무튼 모두 기대하고 있었는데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어, 시간이 차일피일 미뤄지게 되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렇게 된 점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뿌듯한 마음으로 촬영을 하였답니다. 영흥공원 몇 달 만에 찾아보니 공사가 많이 진척이 되었습니다. 일단 뭐 건물동들은 거의 뭐 외부에서 보면 외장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한참 내부 공사와 외부 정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 오랜만이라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영흥공원 전체를 샅샅이 올려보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어, 위치를 옮겨가면서 전에는 영흥공원에 와서 한 곳에서만 촬영을 했습니다. 근데 영흥공원 요 근처가 어쨌든 구도심이다 보니까 콘크리트, 철근, 공사장 요런 게 많, 많다 보니 드론 신호가 얼마 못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거리가 얼마 못 날아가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폭넓은 영상이 없고 또 구도심이 주차가 좀 음, 오랜만에 오는 사람이나 멀리서 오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주차가 좀 열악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제 길을 좀 알아야 어디 가면 주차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알 텐데, 길을 사실 좀 모르다 보니까 뭐 한 곳에 영흥공원 파크비오 푸르지엔 푸르지오 파크비엔 그쪽에다가 세워놓고 거기서 날려봤는데, 사실 영흥공원을 모두 담기에는 좀 자리가 촬영하는 장소가 썩 좋지 않았던 거죠. 뭐 아니 좋지 않은 건 아니죠. 뭐 온실 그쪽 부분이라든가 아이파크 쪽 부분은 그래도 잘 나오니까. 그런데 이제 세 번 세 자리를 옮겨가면서 촬영을 하니 영흥공원을 좀 더 폭넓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. 어떤 분이 전에 아이파크에 들어와서 촬영을 하면 더 어, 잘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사실 거기 그냥 뭐 드론 날리러 들어가겠다 뭐 이렇게 하기도 애매하고, 뭐 아는 집이 몇 동 몇 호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들어가기도 뭐하고, 그래서 그냥 그 옆에 어, 차 수리하는데 한 십 분 정도만 차를 주차하겠습니다 양해를 구하고 그 자리에서도 찍고, 그 다음에 저쪽 그 쓰레기 소각장 그 근처에 가서도 찍고, 그리고 기존에 영흥공원, 영흥공원 파크비엔 찍었던 장소에도 찍고, 그렇게 세 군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찍었던 겁니다. 자, 요거, 요 편은 이제, 어, 좀 폭넓게 왔다, 어, 돌아다니면서 찍은 영상이고요. 다음 편은, 어, 좀 디테일하게 찍었습니다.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. 어, 다음번에도 또 시간 되는 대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을, 다음 편을 계속 봐주세요.